안녕하세요. 씨드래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드디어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한동안 이런 얘기가 돌았었죠. 리플 끝난 거 아니냐. 1,000원까지 떨어질 거다. 이제 어렵다. 올라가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나왔었어요. 오늘 아주 흥미로운 세 가지 뉴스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전문가가 제시한 9.9달러 목표가. 두 번째는 한 투자자의 25,000개 XRP 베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 정부가 재가동되면 리플이 가장 먼저 움직일 거라는 분석이에요. 지금 시장 조용한 것 같지만 큰 손들이 이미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업비트 기준 XRP는 현재 3,893원, 전일 대비 플러스 0.59%. 아직 큰 폭은 아니지만 기술적으로 의미가 꽤나 큽니다. 이동평균선 50선, 이동평균선 60선, 이 두 선을 돌파 시도 중이에요. 볼린저 밴드 중심값 3,764원, 확실히 올라섰습니다. 이제는 지지선으로 바뀌었어요. MACD 31.8, 확실히 상승 흐름을 유지 중입니다. RSI도 52.79예요. 심리선이 중립에서 매수 우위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이건 완전히 저점 탈출형 패턴이죠. 자, 첫 번째 기사 보실 건데요. 한 코인 분석가가 XRP의 중기 목표가를 9.9달러, 한화로 약 14,000원대로 제시했습니다. 그 근거는 엘리어트 파동이론 3에서 5단계예요. 현재 XRP는 2021년 고점 이후에 조정 4파를 마무리하고 마지막 상승 5파의 초기 구간이라는 분석입니다. 특히 SEC 소송 이후에 불확실성 프리미엄이 사라졌기 때문에 실제 가치를 반영하기 시작하는 단계라는 거죠. XRP는 이제 가격이 아니라 기능으로 평가받을 것이다. 이게 이번 기사의 핵심 문장이었어요.
두 번째 기사에서는 유명한 전문 투자자 제임스 윈이 직접 공개한 포지션이 화제입니다. 그는 트위터에 이렇게 썼습니다. 25,000개의 XRP를 걸었다. 내 계산이 맞다면 올해 말엔 판이 완전히 뒤집힌다. 그가 근거로 든 건 거래량의 비정상적 회복. 가격은 조용한데 고래들의 체결량이 다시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이건 일반 투자자가 모르는 움직임이죠. 시장 전체는 지루할 수 있지만 세력은 이미 내부에서 포지션을 쌓고 있다는 신호죠. 마지막 기사에서는 미국 정부의 셧다운 종료 후 시나리오를 다뤘는데요. 핵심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정부 재가동 후에 첫 3주간 리플 관련된 정책, ETF 심사, 은행 결제, 인프라 이슈가 순차적으로 재개된다. 이게 왜 중요하냐? 미국의 행정이 멈춤으로 ETF 심사와 은행 허가 절차를 동시에 묶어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셧다운이 끝나는 순간 XRP ETF 심사와 은행 연결, 프라임 결제 네트워크 승인, 이렇게 세 가지가 한꺼번에 연달아 풀릴 가능성이 무척 크다는 얘기예요. 그 시점이 바로 11월 중순에서 12월 초, 결국 지금은 아직도 조용한 구간이라는 거죠. 기술적으로도 재밌는 부분이 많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 돌파 후에 볼린저 밴드 상단 4134원까지 캔들이 바로 닿을 수 있어요. 이 구간 뚫리면 단기 타겟은 4,500원, 그 다음 타겟은 5,200원대입니다. MACD golden cross 이미 확정됐고 RSI는 아직 52선이죠. 과열 구간 아직 아닙니다. 즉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뜻이죠. 9.9달러라는 수치 단기 얘기는 아니에요. 이건 구조적 상승 파동의 끝단, 즉 목표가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격의 상승 시그널, 실시간으로 잡아야 의미가 있겠죠. 공유방에서는 지금 CME 선물 비율, 고래들의 입출금 타이밍, 그리고 ETF 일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중입니다. 공유방 100% 무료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같이 흐름을 체크하고 계십니다. 정보보다는 타이밍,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이죠.
오늘 핵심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9.9달러 목표 시나리오. 두 번째는 전문 투자자의 25,000개 XRP 베팅. 세 번째는 미국 정부가 정상적으로 재가동된 후에 XRP 관련된 정책이 폭발 구간에 들어간다. 지금 이거 단순한 반등이 아니겠죠. 정책과 세력, 기술적 패턴이 한 번에 맞물리는 구간이에요. 그걸 반영하듯이 XRP 거래량 지금 보면 비트코인의 3배, 이더리움의 3배에 달합니다. 리플 항상 조용할 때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 조용함이 깨지는 순간 항상 폭등이 나왔어요. 이번에도 패턴은 똑같습니다. 지금은 기다리는 자리가 아니라 준비하는 자리죠. 솔직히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찾아보고 확인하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분단위로 추세가 변동되고 있는데 갑자기 고래들 들어왔다가 나가고 이런 걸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타이밍 맞춰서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은 이런 거 하나만 놓쳐도 수익이 사라질 수 있는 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 모든 흐름 실시간으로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빠져나와야 될지 그걸 전문가들이 체크해서 바로바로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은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지금 시장, 정보 빠른 기관들과 자금력 있는 고래들끼리 싸우는 전쟁터예요. 이 안에서 우리가 아무 정보 없이 혼자서 버티기엔 솔직히 너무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한 번만 받아보셔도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정보는 넘쳐나지만 제대로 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의 정보가 투자의 성공과 실패를 갈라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들어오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용, 하나는 PC용입니다.
모바일 링크는 클릭하신 다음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끝나고요. PC 링크는 전화번호하고 궁금하신 코인 종류만 입력하신 뒤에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공유방은 100% 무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